안녕하세요. 오늘은 음악에 나오는 셈여림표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그럼 진분수와 가분수를 배우기에 앞서 오늘은
요즘 흑백요리사에 열중해.
1학기에 아이스티를 팔았던 봉래초 5학년 학생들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알았지? 얘들아, 장난치면 안 되지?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디지털 기반 교육혁신, 줄여서 디기교혁은 왜 필요할까요?
바로 모두를 위한 맞춤 교육을 실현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존의 학교는 많은 수의 학생들을 교사 한 명이 가르치는 환경입니다. 따라서 수업 시간에 수업 외적인 부분에서 시간을 사용할 때가 많습니다. 학습지를 나눠준다든지 학습지를 채점하여 평가하는 부분에서 말이죠.
계속 연필 꺼내고 볼펜 꺼내고 그렇게 밑줄 긋고 하다가
위로 쏘니까 뭐 텍스트도 되고 이모지나 뭐 펜으로 그릴 수 있는 기능이 있으니까 좋아요.
하지만 1인 1기기 상황에서 AI 디지털 교과서나 에듀테크를 적절하게 사용한다면 교사와 학생들에게 조금 더 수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아이북으로 펜 꺼내서 밑줄 긋고 하니까 그게 좋아요.
깔끔하게 여러 가지 이미지로 만들 수 있어요.
디지털 기술이 교실에 들어올 때 학생과 교사에겐 어떤 변화를 기대할까요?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하는 활동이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학습자 성향에 따라 스스로 진로를 설정하고 개척해갈 수 있도록 학습자 삶과 연계한 학교 교육으로 혁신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캔바로 PPT도 만들어 봤어요. 멈췄어! 배운 내용을 그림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이런 멋진 애니메이션도 캔바로 하면 쉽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기존의 교육과정 전달자를 넘어서 학습 멘토로서 혹은 사회정서적 지도자로서의 역할도 하게 됩니다. 디지털 친화적 학습자들을 위한 맞춤형 교육을 고민하고 수업을 디자인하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게 어려웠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선생님이 쉽게 쉽게 알려주셔서 이렇게 할 수 있었고,
유발 하라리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의 아이들은 선생님이나 연장자에게 배운 지식으로 인생을 준비해 나가는 게 불가능한 첫 세대가 될지도 모른다.
라고 말이죠.
요약해보면 과거에 태어난 교사가 현재 학생들에게 미래에 활용할 수 있는 지식을 가르쳐야 할 시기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부분을 가르쳐야 할까요?
다음에 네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연결성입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연결하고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 있으며 어떤 에듀테크를 활용해야 하는지 선택하는 능력도 여기에 포함된다고 봅니다.
그거 팟캐스트 대화를 문서로 적어서 다 같이 한번 읽었어요.
학생들은 배운 내용을 활용하여 팟캐스트 대본을 만들었고 이를 실시간으로 협동하면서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각 모둠별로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에듀테크를 선정하여 활용하였습니다.
네. 장점이 글을 쓸 때 아주 유용하고 기능이 많아서 편리해요.
다음으로 협업입니다. 학생들이 자라서 성인이 되었을 때 가장 많이 활용하게 될 지식이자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성장하는 법을 아는 것, AI로 대표되는 컴퓨터와 소통하는 것, 마지막으로 집단지성에 대한 부분도 협업으로 길러질 학생들의 역량이라고 생각됩니다.
같이 할 수 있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종이로 하나하나 하면은 번거로워가지고 살짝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디지털 기기는 각각 하나씩 있으니까 그냥 초대해가지고 하는 게 좀 더 편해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배움의 결정체라고 생각되는 창의성 부분입니다. 디지털 기반의 수업을 통해 학생들은 다양한 창작 활동도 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학생 개인의 잠재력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창작물들을 모아 하나의 포트폴리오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캔바라는 앱으로 만들었는데 지혜가 좋아하는 스포츠는 피읍피읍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맞추고 하는 거를 만들었어요.
마지막으로 맞춤형 학습을 지원하면서 소중한 나의 본질을 깨달을 수 있는 개별화입니다.
미로를 통해 팟캐스트 사회에 대한 고구려와 백제 문화유산과 고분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떻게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하는지 알아볼까요? 잠깐! 오늘 수업은 평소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한 수업입니다. 하지만 디지털 기기를 살짝만 곁들인다면 조금 더 쉽게 즐겁고 유익하게 프로젝트 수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디지털 기반 교육 혁신입니다. 우선 다알자STUDIO 프로젝트는 블룸의 taxonomy를 기반으로 기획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수업 시간을 통해 배운 지식들을 단순히 기억하는데 그치지 않고 팟캐스트라는 창작물을 만드는 과정을 직접 경험시키고 싶었습니다. 이러한 수업을 위해서 국어과에서 다음의 두 가지 성취 기준을 선택하고 수업을 재구성하였습니다. 수업의 흐름은 간단합니다. 학생들은 일주일간 배웠던 내용을 7개의 주제로 나누어 모둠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각 모둠에서는 원하는 에듀테크를 선정하여 팟캐스트 대본을 작성합니다. 앞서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학생들은 여러 에듀테크들 중 자신들이 원하는 도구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힘도 기르게 됩니다.
그리고는 라이브 앱을 통해 팟캐스트 송출을 하게 됩니다. 학생들의 실제 수업 장면을 함께 보시죠.